싼 가격에 올라타자 주식 산타 인사드립니다. 어, 여러분 오늘 요 종목 뭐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죠. 상장, 이제 상장, 그죠? 어차피 뭐 신규 상장은 신규 상장이지. 자, 이수화학에서 인적 분할을 해가지고 새롭게 신규 상장을 한 이수 스페셜 티케이, 이 종목 제가 한번 여러분들 한번 볼 생각인데요. 어, 자, 보자. 이수스페셜티케 K가 아니고 케미컬. 어, 이 케미컬. 아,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그죠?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어, 맞습니다. 요 종목. 자, 지금 오늘 다시 이제 앞전에 연상을 계속 하다가 이제 단기 고점 찍고 하락하면서 추가 하락 나오고 이제 조정을 받고 오늘 다시 좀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는 그림인데요. 음, 삼성에서 삼성 부회장이 또 어제, 어제 공개적으로 또 발표를 했죠. 우리가 연말까지, 연말에 전고체 배터리 사용 가능하게 만들어서 이제 실험할 수 있는 이거 생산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전고체 쪽 다시 이슈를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수스페셜티케미컬 한 번 흐름 타면 또 미친 듯이 또 상승하는 종목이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죠? 예, 앞전에 상장하자마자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상장 이제 십만 원, 팔만, 십만 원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치면 저는 솔직히 한 삼십만 원까지 가지 않겠냐라고 예측을 했어요. 근데 이 삼십만 원도 저는 max 금액이었습니다. Max 최대. 최대 삼십만 원까지는 가지 않겠냐. 그래도 상장하면 이십만 원, 어, 두 배까지는 그냥 올라갈 것 같고 최대 삼십만 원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웬걸 삼십만 원은 터무니없는 금액이었습니다. 사십오만 원까지.
장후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사십오만 원까지 갔는데 오, 이렇게까지 갈 줄은 저도 생각은 미처 못했습니다. 못하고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십만 원, 많으면 삼십 했는데 확실히 사람들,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이 집중되고 기대심리, 그죠? 기대심리, 이제 군중심리 이런 게 쏠리면 확실히 가격은 우리가 상상하는 가격 그 이상을 항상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요거를 시작으로 다시 한번 제이 차 상승이 어? 혹시나 또 나오는 게 아닐까 싶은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어요. 물론 가격, 제가 생각했던, 저 산타가 생각했던 가격 여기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선이었습니다. 오늘 이 삼십만 원을 또 돌파를 해버린 거예요. 그럼 산타가 생각했던 최대 금액을 또 돌파를 한 꼴이 되는 건데 이러면 이제 고점이란 얘기죠. 그죠? 산타가 계산을 했을 때 이제 주가의 적정 주가가 나온 건데 이거를 또 돌파를 했다? 그러면 이게 또 고점이란 얘기인데 과연 여기서 멈출까요? 아, 이제는 저도 이제 군중심리, 기대심리 이거를 또 적용을 시키면 이거 일 차 상승, 조정, 이 차 상승 이 패턴이잖아요. 그죠? 근데 또 이런 기대치를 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드리는 말씀이에요. 어, 계산상으로는 지금 고점, 적정 금액의 최고점인데 또 기대심리와 군중심리가 또 같이 쏟아지게 되면 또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되지 않을까? 어? 뭐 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을 계기로 이 차 상승이 과연 이 차 랠리가 시작되는 것이냐 아니냐, 요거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이거 이 차 랠리가 시작될까? 여러분들 뿐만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 옆에 있는, 앞에 있는, 뒤에 있는 모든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또 수급이 한번 들어오지 않겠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회사 자체의 기본적인 가치, 평가 이거보다는 지금 우리는 주가가 오르느냐 내리느냐 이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죠? 주가가 올라야 내가 수익을 얻고 주가가 내리면 내가 손실을 입는데, 음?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저는 올라간다에 한 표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기업의 이제 회사의 적정 가치, 어, 이제 재무 보고 이윤을 얼마나 남길 것인가를 해서 기본적으로 얼마 정도가 이 회사의, 이 회사 주가의 적정 금액이다, 이런 가치가 나오는데 요게 지금은 필요 없는 단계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은 거죠. 지금은 이거보다는 이거는 나중에 조금 더 시간이 흐른 다음에 해야 될 문제고, 지금 아직 이 앞전에 이 상승을 경험을 해본 많은 분들이 아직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라는 종목을 잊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근데 오늘 유의미하게 또 상승 흐름을 한번 태워줬습니다. 그러면 이때 경험했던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또 올라타러 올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 그 여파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이 나와줄 것 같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뭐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어, 어, 어디까지나 저 산타의 추측, 그죠? 예측. 이렇게 또 힘있게 상승을 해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차 상승 때 또 한번 해줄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는 거지, 기업의 적정 가치를 평가해서 매수를 하십시오라고는 말씀을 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요 종목 매수를 해보실 분들은 해보세요. 이게 이제 군중심리, 기대심리, 야, 이게 진짜 주식에서는 이거 진짜 무시 못해요.
장 종료 오 분 전입니다.
이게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갈 것 같다에 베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탑승을 해서, 왜? 어, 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다음에 가면 올라타야지. 그러면 이미 또 가격 올라가 있으니까. 그죠?
지금 이평선 가장 꼭대기를 막 돌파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탑승을 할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이 차라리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음, 요 종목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의 시작점이냐 아니냐, 산타는 시작점이 맞다에 한 표를 드리는데, 어, 요러한 리스크, 어, 이러한 리스크, 군중심리, 기대심리로 인한 상승이기 때문에 이거를 알고선 탑승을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업의 가치가 아직 멀었다가 아니라 기대심리, 군중심리로 인해 다시 한번 올라갈 것이다. 요거를 알고 매수를 하시더라고요. 매수를 하더라도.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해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어, 종목 분석 간단하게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한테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 숫자로 일. 언제나 항상, 어, 아무 때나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열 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어, 그런 것들은 뭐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뭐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음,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어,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오십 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음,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어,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어, 잡주, 뭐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뭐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어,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어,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에이아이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유월 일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유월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에 거의 한 두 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음, 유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오월달, 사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신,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브이티지엠피, 이 종목 아시나요? 브이티지엠피, 어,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브이티지엠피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어, 브이티지엠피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어, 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유월 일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유월 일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유월 일일 한번 보겠습니다. 브이티지엠피. 어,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유월 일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유월 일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음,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뭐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유월 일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브이티지엠피 리포트, 증권사 리포트가, 어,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백 퍼센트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어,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어, 회신 넣어 드릴 수 있으니까 어, 빠르게 연락 주시고, 어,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어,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어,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어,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자료 있으면 요청을 주세요. 아시겠죠?